있다. 신인 발굴의 새로운 장이 되었던 응답하라 1997에서도 걸출한 신인 배우들이 탄생했는데 정은지의 입술을 훔친 이 남자. 응답하라 1997의 윤윤제로 인생 최고의 반전을 맛봤던 그를 직접 만나봤다.
씨, 안녕하세요. 이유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72만 분의 1의 경쟁률을 뚫고 슈퍼스타 K 시즌1의 우승자가 된 서인국.
너무 고맙고요.
이제는 어엿한 배우로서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첫 작품도 기억이 나지만 서인국에 대한 이미지를 확 바꿔줬던 그 작품이 일단 응답하라 1997이죠.
손 좀 비봐.
두 가지 투박하지만 순수한 짝사랑을 펼쳤던 윤윤제. 전형적인 츤데레 캐릭터로 사랑받았는데 그런데 서인국이 처음부터 윤윤제 역할을 받은 건 아니었다고.
서인국 출연을 적극 반대했어요.
안 될 카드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야, 서인국 하루만 생각해보고. 야, 하루만 더 생각해보자. 일주일 넘게 됐어요. 왜냐면 난 인지도가 필요했거든요.
그때 제일 처음에 저한테 줬던 배역이 뭐였냐면 방성재 캐릭터였어요.
쭈쭈 똥 쌌어요.
그러다가 그래? 네가 생각보다 목소리 톤이 좀 낮구나. 그러면은 준이 역할 한번 해봐. 호야 씨가 했던.
네.
10월 4일이요. 1004.
감성적인 말이 아닌 약간 되게 쏘고 말투가 아 이거는 참 이러면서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이거 한번 해봐. 이게 윤재였어요. 마지막에.
아, 주인공.
네, 마지막 되게 아끼셨어요. 하고 다시 만나게 됐을 때 그때 이제 그때도 확정 안 줬어요. 다시 만났을 때 다시 한번 해봐. <laughs> 이렇게 다시 확인시키는 거예요 저한테. 그러면서 이제 윤재를 만나게 됐죠.
그가 윤윤제로 캐스팅된 결정적 대사가 있다는데
수많은 윤윤제 역할을 그 오디션을 보러 온 그분들한테도 부탁드렸던 그 대사가 딱 그거였어요.
만나지 말까?
그걸 와 내한테 묻는데.
만나지 말까? 그때 딱 기억나는 게 저한테 만나지 말까 그 대본을 주시면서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한번 해봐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했는데 준호 감독님이 이렇게 계셨거든요. 저를 보지도 않고 이렇게 듣기만 하다가 목소리 톤 듣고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뭐지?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목소리가 윤재 해야겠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서로서로 저 앞에 있는데 그때 아마 그런 결정을 내리시지 않았을까라는 네.
만나지 말까.
만나지 마라 캐라.
제 연기 인생에서 많은 기회를 얻게끔 만들어줬던 그냥 윤재. 만약에 그게 없었다면 지금은 저는 없죠. 네.
가수 서인국을 연기자로 이끈 숨은 조력자가 있었다는데.
가수인데도 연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라고 이사님이 생각하셔서 그랬던 거예요?
네. 인국이는 어떤 길로 방향을 잡고 가야 될지를 이제 많은 얘기를 했을 때 맞는 엔터테이너로 가야 되지 않겠냐는 거를 사무실에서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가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연기자로서 좀 시켜보고 싶어서, 예, 프로필을 돌리고 네.
진행을 하셨구나.
이대로 손 놓고 보고만 있을 겁니다.
어느새 당당히 연기자로 입지를 굳힌 서인국.
끝입니까? 영화 좋아해요? 같이 보러 가요.
작품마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그가 이번엔 영화 노브리싱에서 타고난 수영 천재 조원일로 변신했다.
영화 자체 출연한다는 것도 아, 저 스스로 와, 정말 대단한 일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주연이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대단한 거 아니야? 보다는 야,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먼저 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걱정을 많이 했었고 부담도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한층 더 성장한 연기자 서인국을 만날 수 있길 기대한다.
너무 많아.